아침은 항상 공복 전에 이렇게 운동을 하고 시작을 합니다.
저 오늘 앞치마 입었어요. 오늘 김치볶음밥을 해볼 거예요. 저 한 3일 만에 머리도 감고 해서 되게 뽀송뽀송해요. 김치, 버섯. 저는 햄 안 좋아하니까 어묵이랑 고추장. 양파가 이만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다 될것 같은데? 제가 햄 안 좋아하는 햄이 있는데 햄을 진짜 안 좋아해요. 저는 김치랑 정말 좋아해서 해산물. 그래서 그래도 살이 많이 찌지 않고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탄수화물 정도. 그럼 한번 요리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렇게 머리를 묶고, 네, 이렇게 머리를 묶고 도마로 칼질 솜씨를 보시겠습니다. 자, 얼만큼 잘하는지. 장미칼이죠, 역시. 자, 얇게 얇게. 저희 집에 관종이 한 명 더 있어요. 저도 관종이지만 저기 방에 한 분이 더 계셔가지고 조금 시끄러울 거예요. 이럴 때는 한마디 던져주면 됩니다. 조용히 좀 해줄래요? 안 되겠다. 제가 잠시 다녀오겠습니다. 이제 조용할 거예요. 역시 칼 든 사람이 <laughs> 위너죠. 네, 이걸 어떻게 담냐? 여기에다가 이렇게. 아빠가 어제 운동 가가지고 지금 <laughs> 제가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어제 치킨 먹다가 혼났어요. 까분다고. 그래도 동생보단 내가 낫대요. 제가 남동생이 둘인데 징그럽게 말 안 들어요. 걔네들 입장에선 <laughs> 내가 징그럽게 말 안 듣는 걸 수도 있고요.
이렇게 칼질을 예쁘게 하고요. 사실 제가 집에서 요리를 잘 안 해요. 이렇게 앞치마 입는 날도 별로 없어요. 이렇게 한번 털고 이제 김치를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맛있는 김치. 제가 어제 빵 먹고 저희 김치를 먹어가지고 할머니 김치를 먹고 김치를 엄청 손에 김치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늘 괜찮아요. 왜냐면 난 별로 안 좋아하니까. 이렇게 김치를 잘게 잘게. 아, 제 이름 안 거예요. 이분이 동생보다 저보고 이런 하고 있겠습니다. 제가 동생들이 보면은 욕하지만 제가 첫째 나이요. 그래서 엄청 이렇게 다시 썰어볼게요. 근데 너무 조금만. 자, 이제 바꿨어요. 자, 웍을 꺼내서 자, 밸브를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 있다. 오일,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을 투하. 그래서 양파를 넣었습니다. 양파를 김치를 투하할 거예요. 김치야 나와라. 이렇게 볶아줘요. 이렇게 볶는 동안에 이제 밥을 구울 거예요. 그래서 밥을 계란이 없어서 아빠 보고 사오라고 했어요. 밥 한 이 정도 조금 더 먹기에 딱 이 정도? 김새 왔네요. 아씨. 아, 짜증나! 나 이대로 올릴 거야. 이대로 올릴 거야. 진짜 이렇게. 나 진짜 올린다고 했다. 아!
안 갖고 있네.
냄새는 좋은데?
정말 할 말을 잃습니다. 우리 집 관종이 두 명. 자, 이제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풀고. 제가 사실 앞치마 멜 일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유튜브 지금 분량 뽑는다고. 이거 어떻게 풀어. 자, 이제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윤표 김치볶음밥 완성! <laughs> 자, 일단 먹어볼게요.
야미야미 딸랑딸랑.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희 집 관종이 한 명 더 있다고. 아! 참치 안 넣었다. 다시 해볼게요. 그냥 먹기로 했어요. <laughs> 누나에 대해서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원숭이.
저 핑크색. Thank you. 맛을 표현하자면은 몇 점이에요?
2점.
왜 1점이죠?
김치가 2점. 김치 때문에 2점.
그럼 다른 맛은요? 밥은 아빠가 있네요?
5점.
내 정성은?
0점.
아래서 강아지가 난리예요.
다시 한번 물어봐줘. 너에게 누나란? 빨리 한번 물어봐줘.
너에게 누나란?
설거지의 달인?
제가 설거지를 너무 잘해요. 우리 집의 국물 꼭 뺏어 먹기. 그거 다 먹었거든요.
클리어! 네, 시작하기에 앞서서 수험생들은, <laughs> 제 수험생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수험생들은 잘 먹고 잘 챙겨 먹어야 공부를 열심히 하니 저는 이거랑 석류랑 번갈아 가면서 먹긴 하는데 좀 30대도 늙지 않겠다라는 마음으로 <laughs> 저 올해 30대거든요. 좀 잘 챙겨 먹어요. 이거는 아무튼 콜라겐이에요. 젤리인데 이거 먹을 때마다 제일 고통스러워요. 바로 한 번에 위장으로 넣어주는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어요. 짠. 이건 진짜 잘 챙겨 먹어요. 맛있거든요. 달달해. 달짝지근. 공부하다 당 떨어지면 이거 먹고요. 잘 챙겨 먹죠. 그래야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화장 안 한 거예요. 누가 안 물어봤는데. 원샷! 오빤 당연히 원샷이겠죠? 이제 풀다만 수학 공식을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번 시간에 거속시 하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요, 정말. 왜 이렇게 수학은 어려울까요? 제가 <laughs> 언제 논지도 기억이 안 나.
그래야 머리가 돌아가니까. 네, 오늘은 수리 영역을 동생한테 배우는 날이에요. 제가 수학을 잘 몰라서
저의 학력은 중졸이고요. <laughs> 주특기는 물건 훔치기거든요.
저희 집 관종 맞고요. 되게 이런 친구랑 이렇게 공부를 한다는 게 저도 자존심 상하고. 진짜 너 중졸인 줄 알면 어떡해. 저는 일단 석사 졸업이에요. 그래 보이지 않겠지만 <laughs> 석사를 졸업했습니다.
하지만 중학교 수학도 못 푼다는 거.
<laughs> 제가 미술 전공을 해가지고 굳이 수학이 필요 없었어요. 자, 내가 분명 이거 풀었는데
응.
이것까지 맞잖아.
이건 그때 나랑 같이 푼 게 아닌데? 난 이거 풀어줬는데?
근데 왜 난 지금 또 이걸 못 풀지? 이건데 이거를 톤으로 바꾸려면
저 봐봐. 1톤이 1000kg잖아. 기업에선 피자 6월달 6월 한 달 동안 배출한 피자 양은 몇 톤인가요?
여기까지 나왔어.
이렇게 두 개 뭔가? 두 팀.
오늘은 이 친구랑 풀 거예요. 너무 귀엽죠? 안녕. Hello. Hi.
줘봐. 그러면 네 팀에 20팀 있으니까 총 24팀이야. 한 팀당 한 배출한 피자 양은 860. 전체. 기업 주 5일을 근무하는 6월 2일은 금요일이다. 요일 중 주말에 공휴일은 하루이며, 요, 금.
공휴일은 하루래.
응, 응. 그래서 하루 뺐어.
하루가 있대. 어, 그래서 빼면 19일이잖아.
어, 아, 21일인데 내가 하루를 빼서 20일이야. 봐봐.
응,
자, 6월 1일 금요일이야.
응,
그러면 2, 3일은 휴일이겠지?
응.
그리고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7씩 더하면 되잖아.
여기까지야. 그러면 그치?
응, 아, 그럼 맞네. 누나가 맞네. 응,
이렇게 세면 돼. <laughs> 1, 2, 3, 4, 5, 6, 7, 8, 9, 10.
응. 그럼 20, 아, 20.
오케이. 1, 2, 3, 4, 5, 6, 7, 8, 10, 100, 1000, 만,
100만 그램이 되는 거야. 네, 100만 그램에서 4, 1, 2, 8, 0, 0 나누면 되는데 이거 이거 띄고 그러면 4, 1, 2, 8에서 1000에 뭐야 1, 2, 3, 4, 1, 2, 1, 2, 3, 5, 아, 6개다.
여섯 개.
그래서 만을 나누면 되는 거니까.
오케이. 나 뭔 말인지 알았어.
응,
이제 이거, 나는 이게 톤만 바꾸면 됐어. 자, 그러면 이걸 내가 풀어보도록 할게요.
응, 응.
음. 제가 문제 해결 능력이랑 직무 역량 같은 거는 잘 풀거든요. 근데 국어랑 영어는 조금 딸리더라고요. 국어는 그게 너무 많아. 한자. 어렸을 때 제가 그래도 그 <laughs> 저희 엄마가 저를 진짜 잘 안 낳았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엄청 그 공부에 대해서 많이 시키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까지 서당을 다녔어요. <laughs> 그 진짜 가면은 선생님이 막 갓 쓰고 막 한복 입고 그 우리는 책상 없었어. 무릎 꿇고 그냥 이렇게 이 자세로 이렇게 해서 공부를 배웠어요. 그래서 막 엄청 많이 배웠었는데 그래서 아무튼 거길 다니면서 제가 그 한자를 5급까지 따기도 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제가 그때 첫째 동생이랑 같이 학원을 다녔었거든요. 근데 아니, 이제 동생 이제 이 유튜브 보니까 이제 기억이 날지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에 IMF 시대 때여가지고 저희 집을 전세 내놓고 삼촌이랑 이모랑 해서 그 외할아버지 집은 집인데 외할아버지가 살지 않는 그런 집에 살았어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항상 제가 삼촌이랑 이렇게 피아노 치고 막 이렇게 놀고 오고 이런 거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밤이면 그렇게 삼촌이랑 놀고 이런 것 때문에 너무 좋은데 딱 싫었던 게 하나 있어요. 그 한자 시험 보기. 그래서 저랑 동생을 앉혀놓고 엄마가 한자 시험을 봤었어요. 근데 틀리면 그렇게 동생이랑 그 비교를 하며 구박을 했었어요. 엄청나게. 엄청나게. 그리고 한 번씩 모르면 때렸어요. 근데 그게 너무 나는 한자가 너무 힘들었던 거야. 그래서 맨날 저녁마다 자는 척하고 이렇게 엄마가 조금 이제 이 시험 보는 그 시간이 좀 지났다 하면 삼촌방 가가지고 피아노 치고 놀고 그랬었어요. 그때 진짜 재밌었는데. 그 한자만 아니었어도. 그래서 제가 그 한자 노이로제가 있어가지고 정말 막 중학교 때도 한자 보면 막 경기가 일으켜져요. 선자씨 대단했어요. 난 그렇게 못할 것 같아. 그걸 지금 떠나서 이제 거속시를 해야 되는데 기억이 나진 않아. 나 근데 이거 이번에 유명한 영어 원장님이 앉혀놓고 이제 거속시에 대해서 이렇게 무당벌레 공식. <laughs> 아직 기억나요, 언니? 거리는 속도 곱하기 시간. 시간은 거리, 속도. 시간은, 아니, 속도는 시간, 거리. 짜잔. 기억하지요. 하, 맞네. 맞아, 완벽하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